믿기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입니다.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은 감정이 아닌 선택입니다. 온 전체가 절망이어 암흑인 현실 속에서 예수님을 믿기로 선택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감정이나 기분이 어떠한 것은 상관할 것 없습니다. 감정이나 기분은 수시로 변합니다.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예수님을 믿기로 선택하고 그 말씀을 믿기로 선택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딸이 죽었다는 좌절과 공포의 현실에 부딪힌 회당장이 예수님을 믿기로 선택하지 않았더라면 그 자리에 주저앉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눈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예수님과 그의 말씀을 믿기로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죽었던 아이가 잠에서 깨어난 듯 살아났습니다. 믿음이란 감각에 의지하지 않고 순수하게 계시적인 말씀에 입각해 서는 것입니다. 환경이 믿을 만하니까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절망적인 환경에서도 믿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감각이 아닌 선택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건지려면 허우적거리다가 기진맥진해서 가라앉을 때 끌고 나와야 안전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환난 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왜 즉시 건져주지 않을까요? 모든 것을 포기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할 수 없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뜻대로 하십시오.
이때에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일을 하나님께 맡겨야지 내가 일을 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일을 하실 수 없습니다. 짐을 내가 짊어지면 주님이 내 일을 맡으실 수 없습니다. 일도 짐도 다 내려놓고 주님께 도움을 구할 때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이처럼 믿음이란 완전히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완전히 놓아버린다는 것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만을 의지한다는 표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감각적으로 살지 않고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우리는 인간의 지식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감각에 따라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따라 일어납니다. 우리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믿음에 굳게 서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이 없다면 믿음이 없음을 고백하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